드라이버샷 목표 방향에 보내기 정말 힘듭니다. 아무 노력하지 않고 스윙 고치지 않아도 티잉그라운드 이용 잘하면 신기하리만큼 목표 방향에 보낼 수 있습니다. 티마커의 가운데 와서 이제 목표를 볼 텐데요. 목표가 굉장히 가운데서 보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많이 나 있는 홀이 있어요. 이럴 때요, 너무 티잉 그라운드의 티 마커 왼쪽에 와서 공을 위치시키면요, 다운스윙을 하면서 인사이드 아웃스윙이 너무 심하게 돼요. 그래서 볼이 곧장 오른쪽으로 나가는 푸시샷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요, 이제 가운데 공을 위치시키는 게 좋아요. 특별히 스윙할 때 아웃사이드, 인사이드, 상체가 먼저 나가는 스윙을 하는 사람한테는요, 가운데 위치시켜도 이렇게 목표가 오른쪽으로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이렇게 덮어서 치는 스윙은 하지 않아요. 왼쪽으로 일부러 보낼 필요가 없으니까요. 여기서는 저쪽 방향으로 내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스윙이 자동적으로 나오게 돼요. 프로들인 경우에는 너무 인에서 아웃스윙 하는 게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가운데서 오른쪽 티마커 있는 부분에 공을 위치시켜도 인에서 인사이드 스윙을 자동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프로들인 경우에는 티마커 오른쪽에 위치시켜도 좋을 것 같아요.